자, 이 ma1이 몇 년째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하나 더 사려다가 이 고민으로 지금까지 미뤄왔어요. 그 고민이 이 알파인더스트리는 탐나긴 한데 가격이 부담됐어. 물론 ma1 근본 브랜드라 가치만 보면 전혀 비싼 건 아니지만 저희 같은 학생들한테는 부담일 수가 있잖아요. 반면 이 로스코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는 정말 좋은데 3에서 5만원대라 좀 퀄리티 부분에서 아쉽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았어요. 입다 보니 좀 더 괜찮고 가격대는 적당한 옷을 입고 싶잖아요. 근데 최근까진 중간 가격대 ma1 중에 딱 이거다 할 만한 그런 포지션이 애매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나온 지 별로 안 된 퀄리티는 준수하고 가격대는 괜찮은 브랜드 이 자바나스와 무탠다드를 비교 추천드릴 거예요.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비슷해서 스펙상의 차이는 크게 안 나는데 디테일 자체는 많이 달라서 확실히 갈리겠더라고요. 첫 번째로 이 무신사 스탠다드는 사진만 봤을 때는 너무 아쉬웠어. 개인 취향이지만 MA1은 빵빵한 실루엣이 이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진 보시면 너무 맨맨하지 않아요? 없어 보이고? 저는 이 사진만 보고 당연히 이 자바나스가 압승이겠거니 했는데 오히려 좋아. 실물이 훨씬 낫더라고요. <laughs> 충분히 자바나스랑 무탠다드랑 갈릴만 하겠더라고요. 일단 먼저 볼 디테일이 셔링이라고 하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힌 디테일인데 사진만 보시면 지금 주름도 전혀 없고 볼륨감도 죽은 느낌? 왜 이렇게 다른가 싶은데 셔링 같은 경우에는 MA1의 기본 디테일이고 자연스럽게 입체적인 느낌을 가져갈 수 있어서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지금 자바나스 같은 경우에도 셔링 디테일을 예쁘게 잡아놨는데 샤이닝 자켓 이름답게 소재의 광택감이 있어요. 그래서 셔링 잡힌 게 전체적으로 더 잘 보이거든요. 이게 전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광택감이 싫으신 분들한테는 좀 갈릴 것 같아요. 그래서 무탠다드랑 전체적으로 비교를 하면 어깨나 자잘자잘한 곳에는 무탠다드는 셔링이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oversizing으로 나와서 지금 밑단 시보리를 보시면 무탠다드는 맨맨하고 자바나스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주름이 져 있잖아요. 입체적인 차이가 확실히 있죠. 그래서 둘 중에 뭐가 더 좋다는 거냐, 이런 부분은 취향 차이도 있지만 활용도에 따라 갈릴 거라고 제가 봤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시보리를 놓고 보면 무탠다드 같은 경우에는 시보리 품이 넓게 나와서 후드 집업이나 셔츠 이런 것들을 레이어드 할 때 걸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핏이 빠져요. 자, 반면 이 자바나스 같은 경우에는 밑단 시보리 품이 좁게 나와서 이너로 입은 품이 좀만 커도 레이어드 하면은 원단이 이렇게 울어버려요. 셔츠가 그렇게 오버한 셔츠가 아닌데도 좀 이렇게 레이어드 하는데 어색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의견을 정리하자면은 이런 디테일의 시보리는 이렇게 넣입했을 때 허리를 잡아주면서 예쁘게 떨어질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저는 요즘 이렇게 빼입을 해서 기장 차이를 두는 레이어드 충이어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레이어드가 되는 무텐이 오히려 좋더라고요. 자, 두 번째로 셔링과 광택 부분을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전체적인 이 셔링의 유무 차이하고 자바나스 원단의 광택 때문에 지금 보시면 디테일들이 돋보이잖아요.
확실히 이런 부분 때문에 무탠보다는 좀 더 우아하고 고급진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런 남친룩같이 깔끔한 코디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저스트하게 떨어지는 핏감도 그렇고 자바나스가 딱 좋을 그런 디테일이라고 보고요. 이렇게 오버핏하게 떨어지고 광택감이 적은 무탠다드 같은 경우에는 요즘 트렌드인 city boy look이나 street look 등에 잘 어울릴 디테일과 핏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가 디테일에 따라 갈리는 활용도 차이니까 평소 본인이 입는 스타일을 생각해서 고려하면 좋을 것 같고요. 별 차이 없었으면 언급 안 할 부분이긴 한데 이 포켓 때문에 착용감의 차이가 많이 컸었어요. 이 자바나스 같은 경우에는 이 시보리 텐션 때문에 좀 포켓이 이렇게 바깥쪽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고 다니기가 불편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넣어야 돼. <laughs> 반면 무신사 스탠다드는 기본적인 그런 주머니 느낌이라서 불편한 느낌은 확실히 자바나스가 좀 단점이었다. 그리고 제가 이 자바나스를 깔끔한 룩에 활용하는 걸 추천드렸잖아요. 근데 주머니 입구가 보다시피 무신사 스탠다드처럼 미니멀한 느낌이 아니라서 이게 좀 둘이 바뀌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코디할 때는 크게 뭐 갈리는 느낌은 아니었으니까 그냥 참고 정도만 해주세요. 이젠 정말 중요한 가격과 스펙을 굵직히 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둘 다 지퍼 2way고 시보리라든지 원단 퀄리티, 부자재 등 군더더기 없이 정말 짱짱하고 탄탄하게 나와서 그냥 고만고만했어요. 둘 다 뭐 모난 거 없다 이런 느낌인데 실제 만져본 충전재량도 거의 다를 거 없이 따뜻한 느낌이라 제가 호불호 갈릴 포인트를 콕 집어서 말씀드리면 자바나스 같은 경우에는 원단의 특수 염색에 가공 처리를 해서 투톤 색감이 은은하게 올라와요. 이건 그레이시 카키인데 그레이 색깔과 카키 색깔이 좀 오묘하게 잘 잡혀 있거든요. 이런 부분은 셔링 디테일을 예쁘게 살려주고 제품에 신경 썼다고 느껴져서 보기가 좋았거든요. 근데 원단에서 나는 이 마찰 소리 있잖아요. 이거는 자바나스가 좀 더 날카롭고 살짝 더 거슬렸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무신사 스탠다드의 아쉬웠던 점은 이 소매 지퍼. 자바나스 같이 이런 든든한 지퍼가 저는 MA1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개인 취향이지만 이거는 살짝 이 지퍼랑 안 어울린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조금 아쉬웠어요. 그냥 똑같은 지퍼 썼으면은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데. 근데 봉제 부분에서 차이가 엄청 컸습니다. 다른 분들 후기에서는 문제가 전혀 없어 보였는데 제 거는 소매 부분에 박음질이 제대로 안 되어 있었어요. 지금 보다시피 제 건 이렇게 소매 부분에 박음질이 제대로 안 되어 있더라고요. 자바나스가 MA1은 이번에 처음 생산해서 일어난 실수 같은데 조금 이런 건 아쉽네요. 가격이 이제 무탠다드가 7만원이고 자바나스가 9만원인데 이번 판매 끝나면 15만원으로 올린다고 하셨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개인적인 생각으로 무탠다드가 당연히 가성비론 압승겠거니 하는데 컬러감 그리고 이런 광택감의 느낌 자체가 겹치지 않는 다른 유형이다 보니까 가성비를 먼저 생각하기 전에 어떻게 활용할지를 먼저 우선순위에 두고 잘 생각해서 구매하면 좋겠다는 저의 총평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좀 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센스쟁이 꼭 다음에 봐요. 유바!